괜찮다.
行了，嗯，好嘞。走吧，妹妹，我领你看一眼房间。
응. 几号？
202。
202。 아. 여러분, 드디어 에어컨이 꽂아줘야겠어요. 저 이번에 1인실 쓰거든요. 9월 4일에 개강이라고 들었거든요. 네. 화이팅!
141在这儿。啊，你这回你再打一下那182呢，看能不能打。
이거 새로운 거. 순식간에 다 먹었어. 나 어떻게 하는지 我不知道。
비둘기 좋아. 아, 싫어. 어, 비둘기 있어?
안녕하세요. 이거 중국은 물이 너무너무 더럽잖아요. 세면대도 꼭 필요해요. 그래서 우리 모두 깨끗한 피부를 위해 갈아줄 겁니다.
돌아갔다. 이렇게. 으아! 나 진짜 보여주고 싶은데. 이 정도로 더러워요. 제가 지금 만지고 있다는 것도 싫은데. <laughs> 교체했습니다. 얘도 교체 다 했습니다. 일단 이거는 뭔지 몰라요. 김 샀습니다. 저는 한식을 꼭 먹어야 되거든요. 뭐 중국 요리도 좋지만 3일 먹으면은 물리더라고요. 기름이 좀 많다 보니까. 그래서 김치도 다 주문했어요. 타오바오에서 다 샀습니다. 짠. 그래서 발매트 조금 귀여운 거 사고 싶어서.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얘는 빨래 바구니예요. 얘도 2,000원 안에서 그냥 싼 거 샀어요. 짠. 중국 헤어드라이기인데 한국 거 들고 오는 거는 좀 짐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6,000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여기서 쓰고 버리려고. <laughs>
양꼬치.
好
牛肋条。
真好，真好，真好，真好。
真行。
준. 체리 소다, 배 아메리카노. 이렇게 카페.
비가 왔나 봐요.
둘이야?
嗯，对这个是亚东，这是嗯。
这个呢？亚东。
啊，我小的时候也非常埋怨我的爸爸妈妈为什么给我起这么难写的字。
안녕하세요. 저는 방금 OT 끝나고 택배 찾고 왔는데 택배를 한번 타오바오 <laughs> 진짜 많이 시켰거든요. 한 15개, 6개 샀는데 10,000원. 짠! 리뷰 돌체 돌자반 볶음. 마땅한 접시가 없어서 <laughs> 일단 먹으면 샤인머스켓인데도 아주 맛있군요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입니다. 케이크 쿠키
对，这个味道会比较，这个颜色会比较重一些。
뻥치지 마.
되게 택시 타고 멀리 왔잖아.
짐이 많아서 3개밖에 못 가져왔거든요. 3개밖에. 1,000원에서 7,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또 택배 들고 오겠습니다.
베개예요. 산 거 싼데 제일 괜찮은 거 샀어요. 냄새만 좋아지면은 상관없으니까. 조립하는 건데 오늘 안에 꼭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서. 전 또 택배를 찾으러 또 다녀오겠습니다. 이게 왜 있는지. 이불입니다. 여기다가 버리고 가도 되는 거니? 청소하려고 청소포 샀습니다. 你怎么知道？
肯定呢，应该是我，
嗯。
盐是你要，比如说沿着这条路走啊，但是穿越哎，谁没来？
哦，不是不是不是。
苏烟和。
짠. 조립했습니다. 아.